안녕하세요. 청주집장사입니다. 오늘은 청주 인근으로 아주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드리려고 보은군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청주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청주 인근으로는 찾아볼 수 없는 금액대인 평당 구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토지이고 청주와도 그리 멀지 않기에 주말 농장이나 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본 토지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외딴 곳에 위치하고 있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늑한 풍경에 앞으로는 달천이 흐르고 있어 굉장히 자연환경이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을과도 많이 떨어져 있어 간섭받지 않고 외떨어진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알맞은 토지입니다. 청주시 미원면에서 십 분 거리로 굉장히 가깝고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겠고 보은군으로 속하지만 청주 도심에서도 가까운 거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까지는 마을을 지나 포장도로를 따라 들어올 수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양옆으로 산을 끼고 있는 형세로 아늑한 느낌의 나만의 쉼터를 만드시기 좋은 모습입니다. 또한 토지 옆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조그만한 계곡이 있어 한겨울에도 수량이 제법 돼 보이는 상황입니다. 토지는 약간 경사가 있지만 오히려 달천강 조망으로 지대가 높은 부분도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본 토지는 길쭉한 모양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모양은 아니지만 평수가 크다 보니 제일 좁은 면적도 십 미터는 나오는 상황이기에 건축하기에도 문제없으며 농막 놓고 텃밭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사용할 만큼의 많은 면적이 장점인 토지입니다. 지금은 겨울이라 해가 잘 들지 않지만 여름에는 해도 잘 들고 계속 농사를 지었던 상황으로 텃밭으로 활용하시기에 문제없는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강 건너 멀리 떨어져 있는 축사도 있지만 대부분이 대추 농사를 짓고 있는 마을로 혐오시설이 많지 않으며 펜션들도 많이 들어와 있는 지역으로 달천강 조망에 멋있게 집을 지으시거나 농막 정도로 힐링 쉼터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본 토지는 보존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삼천백오십칠 제곱 구백오십오 평으로 매매가는 팔천오백구십오만 원입니다. 평당 구만 원에 나오게 된 매물로 십만 원이 채 안되는 가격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게 되었고 총 금액도 일억 미만인 부담 가지 않는 금액대의 구백 평대의 넓은 터를 마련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청주에서는 생각보다 멀지 않고 사십 분 거리로 막상 와보시면 굉장히 가까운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 도로 여건도 좋은 곳으로 청주 인근으로 쉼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시라면 본 토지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